네, 관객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발레 프린스에 이어 등장한 저희는 선비들이올시다.
선비들이올시다! 네, 안녕하세요. 한국무용하는 섹시 선비 김종철.
전통하는 선비 성훈모.
한국무용하는 막내 선비 김민석입니다.
네, 저희가 알다시피 선비라고 해서 점잖기만 한 건 또 아니잖아요. 네, MZ 선비들이어서 나름 챌린지도 많이 준비하는데 어떻게 보여드릴까요? 아, 네.
화이팅!
자신이 없어요, 이번 거.
화이팅!
잘한다! 얼씨구! 얼씨구! 아! 아이고, 잘한다. 아, 네. 저희 챌린지 괜찮았나요? 아우, 감사합니다. 네, 그동안 저희 에? 앵콜? 앵콜?
앵콜 가자 가자!
틀렸대요. <laughs> 네, 나도 틀렸대요.
저도 틀렸대.
<laughs> 다 틀렸대요. 네. 어휴, 관심 너무 많이 가져주시고 사랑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해 안 됩니다, 이해.
네, 이해도 안 돼가지고. 네, 저희가 공연하면서 진짜 많은 챌린지를 준비를 했는데 너무 재밌고 즐거웠는데 사실 이걸 진짜 재밌게 했는데 어떻게 마지막 챌린지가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아쉬워요, 진짜.
아니, 다들 F 감성이라 이게 <laughs> 선비들이 좀 마음이 너무 약해요. 무대에서는 못하지만 우리끼리 모여서 챌린지 영상 또 올릴 수 있도록 저희가 많은 노력해보겠습니다.
종철님만 약속하시면 돼요.
저요?
네.
여기서 약속하세요.
자, 종철이 팬!
자, 약속합니다, 지금.
소리 질러!
함성이 작다! 감사합니다.
아, 한 겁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소개 한번 해주세요. 다음 무대.
네. 그럼 이제 다음 무대 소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종철훈모 무용수는 스테이지 파이터 하면서 이제 다른 장르 무용수들과 이제 굉장히 많이 작업을 해봤잖아요. 혹시 어떤 장르가 가장 어려우셨어요?
저는 아무래도 그 몸을 쓰는 것부터가 다른 발레가 가장 어려웠던 것 같아요. 어떻게 그렇게 점프력이 나오는지 참 발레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구나.
저도 종철 무용수 말에 완전 공감. 저도 현대도 해봤는데 아, 발레 무용수들 점프 테크닉 볼 때마다 저게 사람이 하는 동작이 맞나? 아, 그런 걸 때가 많더라고. 아, 좋은 의미에서. 네, 그럴 때가 많더라고요. 네.
네, 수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완성해야 하는 우리 백스테이지에 있는 발레 무용수들의 박수 한번 쳐주십시다.
자, 그래서 이어질 무대는 리스펙 유발자들 발레 무용수들의 무대인 댄스필름 데빌스완인데요. 강경호 무용수와 정성욱 무용수의 우아하지만 잔혹한 대결이 인상적인 작품이죠. 오늘은 두 무용수가 또 어떤 무대를 보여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네. 두 얼씨구, <laughs> 네, 두 주역도 주역이지만 저희 데빌스완 역시 군무들이 같이 하나의 스완이 돼서 활약하는 모습이 인상적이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한시도 눈을 뗄 수 없는 데빌스완 스테이지 버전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First position, light,
스테이지
start! 네, 안 들리는 줄 알았어요. 네, 보는 것만으로도 저절로 흥이 나는 뱀파이어 소나타 무대 정말 잘 봤습니다.
네,
아, 죄송합니다. 박수. <laughs>
관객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발레 프린스에 이어 등장한 저희는 선비들이올시다.
선비를시다! 네, 안녕하세요. 한국무용하는 섹시 선비 김종철.
다음이라 부담스러운데. 전통하는 선비 성훈모.
한국무용하는 막내 선비 김민석입니다.
자, 저희가 선비라고 해서 점잖기만은 한 건 아니잖아요. 그쵸? 네, 저희가 나름 또 MZ 선비들이어서 여러 챌린지 많이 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여드릴까요?
아, 잘 안 들리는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에, 에, 콜, 에, 콜, 에, 콜, 에.
앵콜.
아,
이렇게 원하시니까 한 번 더 보여드려야 되는데 한번 보여드립시다.
너무 원하시는데요? 아, 보여드립시다.
뭐라고?
어떤 거로 할까요? 청바지 혹시 막
잠시만요. 저 예상치 못하는 흐름의 전개가 있어가지고 앵콜이 나왔는데 어떤 거를.
청바지.
청바지.
청바지? 이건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된대, 안 된대, 안 된대. 아쉽지만, 네. 잠시만요. 저희가, 네, 공연
위플래시.
위플래시가 혹시
저희 음원이 될까요?
에 가능하답니다.
안 된대, 안 된대, 안 된대, 안 된대.
아, 죄송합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저희 그럼 빨리빨리 진행을 해봅시다.
다나나 위플래시.
네, 저희 지금까지 네, 챌린지 관심 많이 가져주셔서 네, 감사드립니다. 네, 정말 감사해요. 네. <laughs> 저희가 한 게 아니에요! 네, 종철, 아니, 민석님이 한번 네, 이어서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희가 이제 진짜 챌린지 하면서 사실 되게 행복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환호도 너무 많이 해주시고 호응도 많이 해주셔서 저희가 못 보신 거는 꼭 챌린지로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저희 그 MZ 선비들이 좀 F 감성이라 좀 마음이 조금 뭉클하네요. 예, 이제 무대에서는 못 보겠지만 우리끼리 모여서 또 뭐 챌린지 영상도 한번 올리도록 해보자고요.
네, 영상으로 저희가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laughs>
네. 네, 열심히 준비해보겠습니다. 네. 자, 이제 다음 무대 그럼 소개 이어가 볼게요. 종철훈모 무용수는 스테이지파이터 하면서 다른 장르 무용수들과 굉장히 많이 작업을 했잖아요.
네.
혹시 어떤 장르가 가장 어려우셨어요?
저는 아무래도 몸을 쓰는 것부터가 좀 다른 발레가 좀 많이 어려웠어요. 어떻게 그렇게 점프력이 나오는지도 참 의문입니다.
저도 종철 무용수가 말한 것처럼 현대무용도 무척 힘들긴 했는데 아, 발레 무용수들 점프 테크닉 볼 때마다 저게 어떻게 사람이 하는 거지? 약간 싶을 때가 많더라고요.
네, 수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완성해야 하는 우리 백스테이지에 있는 발레 무용수를 위해 박수 한번 쳐주십시다.
자, 그래서 이어질 무대는 리스펙 유발자들, 발레 무용수들의 무대인 <laughs> 발레 댄스 필름 데빌스완인데요. 강경호 무용수와 정성욱 무용수의 우아하지만 잔혹한 대결이 정말 인상적인 작품이죠.
<laughs>
오늘은 두 무용수가 또 어떤 무대를 보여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네, 그 두 주역 무용수도 주역이지만 데빌 스완 역시 군무들이 하나의 수완이 되어가지고 보여주는 모습 인상적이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한시도 눈을 뗄 수 없는 데빌스완 스테이지 버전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First position, light.
스테이지.
스타트!